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뽀TV입니다. 자, 오늘은 창릉과 고양 장항지구 얘기를 좀 해볼게요. 165대1 실화냐라고 제목을 지었는데요. 고양 창릉이 이번에 LH 4차 공공분양 사전청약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 사전청약지구 4차에서는 가장 높은 경쟁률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창릉 34평과 그리고 장항지구 경쟁률 그리고 기타 그 고양시 위주로 경쟁률이나 사전청약에 대한 이런 인정금액, 예상금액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영상 요청을 많이 받았는데 장항지구는 평면도 영상을 올렸었는데 창릉지구를 평면도 영상을 올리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경쟁률이 165대1 나온 김에 34평에 대한 평면도라든지 동호수 배치도 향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지금부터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쟁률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창릉 신도시 이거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제 토지이용계획도 창릉에 대해서 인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지금 위치만 이렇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릉이 이렇게 생겼고 가장 중요하다고 지금 평가받고 있는 GTX 창릉역이 여기에 지금 CMD 중심상업지구에 들어서죠. 그리고 고양선이라든지 그리고 지하철 7호선 새절역으로 연결되는 철도 노선이 굉장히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창릉을 너무나도 원하는 거죠. 언제나 이 창릉에 대한 이야기들은 경기도 서부권에서 항상 화제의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이번에 사전청약 공공분양에서 경쟁률이 가장 높은 165대 1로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전에 영상에서 이 창릉신도시 공공분양 사전청약과 A4 블록 신혼희망타운 중에 가장 그래도 34평이 나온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S6 블록은 34평을 못 뺐다. 이번 창릉 신도시 공공분양 사전청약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 이 34평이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 78세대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역시나 여기도 34평이 가장 많이 몰렸습니다. 그래서 역대급 경쟁률이 나온 거고요. 지금 여기 S5 블록에 지금 단지 배치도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요거를 굳이 제가 이쪽으로 옮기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각도가 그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요걸 그대로 요 안에다 쏙 집어넣었다고 생각하시고 나서 향을 보시면 됩니다. 자, 나침반은 요쪽에 있잖아요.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입니다. 동서가 되니까요. 지금 여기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남서향과 남동향으로 구성이 돼 있다. 제가 장항지구 평면도 말씀드릴 때 이 장항지구 S1 블록 공공분양 사전청약은 이거는 정말 분석하기가 어려웠다, 좀 복잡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평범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전용 51에서부터 84까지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평면도는 요 84예요. 보라색만 보세요. 자, 보라색에 34평 84 타입이 A타입과 B타입 두 개가 나왔는데 평면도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아셔야 되는 점이 여기 이렇게 X자 쳐져 있잖아요. 요게 필로티를 얘기하는데 요 호실만 B타입이고 나머지 4개는 다 A타입이다. 그리고 A든 B든 평면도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간거리도 괜찮고 장항 S1보다는 훨씬 무난하고 전통적인 스타일로 판상형으로 잘 나왔다. 이렇게 해서 또 선호도나 경쟁률이 높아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S5 블록은 S6 블록에 비해서 제가 세대수도 많고 다양한 타입들이 이렇게 주거를 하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S6 블록보다 더 인기가 많을 것이고 향후 집값이라든지 아파트의 미래가치에 이런 부분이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도래울 마을과 이어지는 이 대로변이 이쪽 라인 이런 대로변이라고 봤을 때 이 34평의 배치도는 참 좋아요. 그죠? 내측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도 좀 덜하고 역시나 34평을 가장 좋은 위치를 넣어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뒤로 동간거리도 좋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일조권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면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 A타입은 알파룸이 있습니다. 방 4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B타입은 팬트리가 잘 들어갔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건 뭐 가장 이상적입니다. 더 이상 뭐 평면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정도로 여기는 이상적으로 아주 잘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포베이 거기다가 마통풍의 알파룸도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선호하는 A타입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욕실은 두 개죠. 그리고 욕조도 들어갔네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에도 창이 빠져 있기 때문에 환기도 좋고, 요거는 지금 향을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A타입은 아주 무난하게 잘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B타입 같은 경우도 평면이 잘 됐습니다. 제가 장항지구 말씀드릴 때 말씀을 드렸죠. 여기 침실 3개가 이렇게 탁탁탁 달라붙어 있고 거실이 이렇게 있고 이런 좀 특이한 케이스들이 많았는데 여기도 좀 전통적인 스타일입니다. 침실 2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거실이고 침실, 파우더 드레스룸 창 들어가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런 식으로 역 디귿자라든지 기역자 주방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요 안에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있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는 이제 B타입인데 마통풍은 안 되는데 옆쪽으로 창을 빼주긴 빼줬어요. 근데 이게 장항보다는 낫다. 저는 그렇게 장항을 보다가 여기 보니까 평면도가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505동이죠. 여기를 제가 확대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쪽 정도 되겠죠. 이쪽, 여기를 이렇게 확대를 하면 A타입과 B타입이 다 평면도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넣게 되면 이쪽이 남서향이 되겠죠. 남서향, 남동향. A타입은 남서향도 있고 남동향도 있는 거고요.
여기만 B타입이에요. 505동 여기 이 호실 라인만 B타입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평면도를 대입을 해봤는데 뭐 좋죠. 남서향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고 B타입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맞통풍은 안 되죠. 여기가 이제 막혀있기 때문에. 근데 옆쪽으로 창을 빼줬기 때문에 이쪽에 남동향 방향으로 빛이 들어오고 채광도 괜찮고요. 이쪽으로는 창을 좀 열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가족이나 요즘에는 알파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A타입을 많이 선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알파룸이 들어가면 활용도가 상당히 좋다. 그래서 동호수 배치도 이 건물 안에다가 이렇게 대입해도 무난하게 아주 잘 나왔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고양 장항지구 평면도 분석은 제가 채널에 업로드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4차 공공분양 사전청약 경쟁률이 공개가 됐는데요. 자, 남양주 왕숙에서부터 장항, 그리고 창릉, 시흥 거모, 신길, 장상, 뭐 이렇게 양쪽 다 이번에 4차 사전청약 경쟁률인데 가장 높게 나온 건 역시나 고양시였습니다. 서부권의 장항지구라든지 창릉의 경쟁률이 전체적으로 제일 높았고, 두 번째로는 남양주 왕숙, 왕숙도 굉장히 좋잖아요. 그 다음에 부천대장, 그 다음에 이제 안산이라든지 시흥 거모는 약간은 경쟁률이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역시나 이번 4차 공공분양 사전청약의 꽃은 165.7대 1이 나온 고양 창릉의 S5 블록 34평과 84T 복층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경쟁률도 압도적으로 높죠. 여기 보시고 여기 보셔도 여기 지금 부천 대장의 A7 59 타입이나 그리고 남양주 왕숙의 84 타입 정도, 요 정도가 조금 이제 경쟁률이 많이 나왔고, 이 두 개가 압도적이다. 이번 4차 공공분양의 꽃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인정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자, 고양 창릉 34평과 84T 장항지구 복층이 인정금액이 가장 높게 나오겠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예전에 눈치 싸움 하실 때 창릉이나 장항 보시는 분들은 51 타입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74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요거는 틀렸네요. 오히려 59 타입이 더 낫네요. 그리고 51 타입은 역시나 59보다 아래는 비선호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가장 낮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반 공급 당첨 커트라인 지금 지원하신 분들은 내가 당첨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되지 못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가급적 무언가를 내가 도전하고 지원했으면 당첨이 되는 거를 당연히 바라게 되는데요. 이거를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당첨선은 아직 알 수가 없지만 이번에 사전 청약을 하면서 LH가 좀 많이 태도를 바꿨어요. 그래서 인정금액 커트라인을 계속 공개를 언론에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1차 사전청약 인정금액 컷이었고요. 그리고 이게 3차, 2차죠. 2차 사전청약 파주운정 포함해서요. 이런 식으로 사전청약 커트라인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내가 창릉 34평을 지원했다 그러면 어딜 봐야겠죠?
가장 높았던 경쟁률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인정금액 2200만원 이상이 되지 않을까. 이건 제 예상일 뿐이고 커트라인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걸 누가 맞출 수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장항지구 같은 경우는 19세대밖에 지금 당첨자를 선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 완전 복불복이죠. 지금 몇 명이 지원했죠? 이 복층에 보면은 1635명이 지원을 했단 말이죠. 여기 인정금액은 뭐 엄청나지 않을까. 그 최고점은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요 복층에서 나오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복층 같은 경우는 뭐 2300이 될지 2400이 될지 뭐 다들 감안하고 넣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최고점이 인정금액이 몇 점이 나오는지가 참 기대가 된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창릉 74 타입이나 왕숙 34평대는 뭐 2천만원 전후 대부분이 다 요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74나 59로 내려갈수록 한 1800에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시흥 거모라든지 이런 데들은 조금 더 훨씬 더 낮을 수도 있고요. 요 정도에서 인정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전략적으로 잘 지원을 하셨다면, 그리고 인정금액 커브를 보시고 나서 어느 정도 기대감을 가져보시고 당첨이 되시는 거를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올해도 사전청약이 계속 되는데요. 지금 이 지표를 한번 꼭 보시고, 이게 거의 통계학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1차, 2차, 3차까지. 3차는 지금 결과가 나왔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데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청약 인정금액이 얼마인지를 분명히 파악하시고, 아, 여기 경쟁률이 어느 정도 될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핫한 지역이다. 그런데 내 인정금액이 2000이 안 된다. 1700, 1800, 1900이다. 그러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84 타입은 피하는 게 좋은 거예요. 34평에 대한 선호도는 수도권에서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언제나 당첨을 기원드립니다. 운뽀TV 영상은 올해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